입맛 살리는 데는 진짜 이만한 게 없습니다. 야, 최고다 최고. 자, 오늘은 요 잘 익은 열무김치로 열무국수 해 먹으려고요. 아, 입맛 없을 때는 이만한 게 없거든요. 자, 열무국수를 만들 때는 자, 우선 요거 오이, 오이 반 개 딱 해서 요거는 이제 고명으로 넣어줘야죠. 자, 오이가 뭐 없을 수도 있지만 그래도 이렇게 시원하게 먹는 국수에는 오이가 들어가 줘야 뭔가 좀 제맛인 것 같잖아요. 그죠? 요거는 고명으로 넣을 거 조금 준비해 놓고 반 개 정도. 자, 그리고 요 나머지 오이 반 개는 우선 대기. 자, 그리고 양파도, 양파 약간만 있으면 돼요. 양파는 조금 곱게 채 썰어서 준비해 주시고, 그리고 파 흰 부분 준비해 놓고, 고추, 요거는 청양고추예요. 청양고추 한 2개, 오이 아까 반 개, 그리고 사과도 반 개 정도, 뭐 조금 적게 넣어도 되고 그래도 반 개 정도 넣어주면은 너무 맛있게 드실 수 있죠. 없으면은 사오실 필요까지는 없는데 그래도 사과, 과일 넣어주시면은 맛의 깊이가 다릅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배도 넣어주면 좋아요. 배가 없으면 그냥 요 배음료 요렇게 딱 준비하시고, 자, 그럼 이제 요거 파 흰 부분, 청양고추, 오이, 사과, 여기 배음료 반 캔만, 다진 마늘 하나, 매실청입니다. 매실청 하나, 둘, 자, 간장 하나, 둘, 자, 설탕 하나, 물엿 하나, 둘, 셋, 네 개. 식초도 요건 2배 식초예요. 2배 식초 하나, 둘, 셋, 네 개. 그러면 일반 식초로 8개 정도. 자, 고춧가루도 하나, 둘, 셋, 넷. 자, 마지막으로 고추장 하나, 둘. 자, 요렇게. 자, 이제 요 재료들을 믹서로 갈아줍니다. 자, 요거 딱 드셔보시면 알겠지만 아주 그냥 상큼하면서도 과일이 들어가서 냄새부터가 너무 맛있는 냄새가 나요. 정말. 자, 요렇게 만드시면은 한 4, 5인분 정도 양이 되고요. 자, 만드셔서 바로 드셔도 좋지만, 자, 요렇게 딱. 자, 요거를 냉장고에 보관하셔서 하루 이틀 정도 숙성을 시켜서 드시면은 정말 훨씬 더 맛있습니다. 맛의 깊이가 달라져요. 근데 뭐 급하면 바로 드시고 싶으면은 미리 드셔도 되고요.
자, 소면 딱 준비됐습니다. 계란 후라이도 오케이. 만들어 놓은 소스 싹 해서 넣어주고, 양파, 오이, 열무 딱. 자, 참기름은 이렇게 비빌 때, 양념장에는 넣지 말고 참기름은 이렇게 먹기 직전에 넣어야 돼요. 와, 침 고여. 깨. 자, 이렇게 비빔국수, 열무 비빔국수 다 됐습니다. 사실 뭐 김가루도 넣어주면 좋지만 이거는 김가루까지 갈 필요도 없어요. 이만큼만 해도 충분합니다. 자, 비빔국수 이렇게 간단하게 다 됐습니다. 양념장을 숙성시켜서 드시면 더 맛있겠지만 저는 지금 배가 고파서 기다릴 새가 없어요. 사실 지금 이거 빨리 먹고 싶어서 만든 거라서, 지금 일단 먹고 봐야 되겠네요. 이따가 우리 아내는 이제 숙성시킨 걸로 한 번 더 만들어주고 저는 일단 이걸로 해결을 해야겠습니다. 진짜 침이 꼴딱 넘어가는데 완벽하다. 아, 어떡해. 너무 맛있어요. 이 비율이 미쳤다 진짜. 우선 이 국수의 기본은 열무김치가 당연히 맛있어야겠죠. 열무 비빔국수니까. 이 양념장 자체가 와, 드셔보시면은 정말 신선한 맛. 지금은 뭐 바로 만들었기 때문에 깊은 맛은 아니지만 되게 상큼하면서도 신선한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먹으면서도 입안이 뭔가 되게 개운하고 깔끔한 맛, 그런 맛이에요. 와, 진짜 이거 보시고선 재료 있는 분들 제발 한번 만들어 보세요. 정말 너무너무 맛있거든요. 와, 이거는 팔아야 되겠다 진짜. 이 비빔국수는 파는 게 맞는 것 같아요. 팔아야 돼, 팔아야 돼 이거. 와, 정말 미쳤어요. 너무너무 맛있어요. 아니 정말 김가루를 넣을 필요가 없어요. 김가루 넣지 않아도 정말 충분히 맛있습니다. 와.
이거는 <clears throat> 뭐 더 이상 말이 필요 없습니다. 그냥 완벽하네요. 와, 아, 잘 먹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맛있는 열무김치로 열무 비빔국수 만들었는데요. 와, 정말 깜짝 놀라게 맛있습니다. 야, 저 정신없이 먹었어요. 그냥 흡입했네, 흡입했어. 자, 여러분들도 저 믿고 한번 만들어 보시면은 정말 깜짝 놀랄 정도로 맛있는 비빔국수 만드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진짜 알아서 이 좋아요를 누르시게 될 거예요. 자, 그럼 오늘의 레시피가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 그리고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에도 맛있는 음식 맛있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즐겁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에 또 찾아뵐게요. 안녕. 와, 진짜 열무 비빔국수 이게 최고다 진짜.